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에 하나님 주시고 말씀에 능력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58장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왜
나를 갈수록 주의 사랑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말씀을 우리가 능력을 주세요. 예수님. 사모님, 그 설교를 올리고요.
네. 네.
비공개로 해놓고 우리 성도들한테는 보내요.
아, 아, 네네.
알겠죠?
네.
특급 비밀이니까.
네.
알겠죠?
네.
잘 비공개 잘해요. 또 거기 그렇죠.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보면 히브리서 11장 믿음장입니다. 믿음장. 사랑해요. 사랑해요. 히브리 11장 20절 22절 보겠습니다.
아니요, 예은이한테 사랑했어요.
어? 우리 예은이 사랑해요. 사랑해요. 자, 히브리서 11장 20, 21, 22 보겠습니다. 20, 21, 22절 히브리서 11장. 찾으세요?
네.
우리 어머니 계속 찾고 있어. 히브리서 11장. 11장 20, 21, 22. 시작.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오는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 이스라엘 자손들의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해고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하며. 아멘. 자, 현대는 성경, 쉬운 성경 보겠습니다.
자, 20절. 믿음으로 이삭은, 자, 따라가요. 믿음, 피스토스, 동사, 확신하다, 설득하다.
믿음. 크리스토스. 확신하다.
아까 설교했죠. 믿음이 뭐라고? 예수님의 말씀을 확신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확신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믿으라고 설득을 합니다. 예수 믿으라고 전도하고 설득을 해요. 그래서 믿음이 있는 사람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확신해요. My Lord and my God. 예수님은 나의 왕, 나의 주인, 나의 하나님인 것을 확실하게 이 십자가 부활의 이 복음의 증거를 가지고 예수님이 하나님인 것을 확실하게 믿는 거예요. 그리고 확실하게 말씀과 성경을 믿기 때문에 설득을 합니다. 그게 바로 전도하고 설교. 그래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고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예수 믿으라고 전도하고 설교를 하는 거예요. 반대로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복음을 믿을까 안 믿을까? 하나님의 말씀에 관해서 확신이 없어 흔들려. 확신이 없고 확신이 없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믿음이 없기 때문에 전도나 설교를 해야 하나요? 절대 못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전도도 못하고 선교도 못합니다. 반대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확실히 믿고 그 예수님을 믿으라고 전도하고 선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중요합니다. 20절 보니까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뭘 믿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살아계시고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존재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죠. 내가 너에게 아들을 준다. 이삭을 줄게. 정말 100세 때 아들을 받았어요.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을 받기까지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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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렸더니 응예 응예 하고 이삭이 태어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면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20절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이삭은 믿음으로 아들 이삭을 낳았고 20절은 이삭입니다. 자, 믿음으로 이삭은 야곱과 에서의 장래에 대하여 축복해 주었습니다. 보세요. 이삭은 봐봐요. 성경에 보면은 할아버지, 아빠, 할아버지, 아브라함 할아버지잖아. 나 아들이 누구야? 아브라함 아들 누구야? 응? 이삭인데 하나님이 <laughs> 그 이삭을 3일길 모리아산 가가지고 번제 그 불태워서 죽이래잖아. 근데 이 할아버지가 힘이 있겠어 없겠어? 힘도, 내가 볼 때 힘도 없을 것 같은데 그 소녀 한 중학생 때 한 은총이만한 아들을 그 양 묶듯이 묶는 거야. 근데 이 할아버지가 아버지가 노망이 났나 이 치매가 걸렸나 왜 나를 끈으로 묶어놨지? 근데 봐봐요. 이삭은 알까 모를까?
이삭은 아브라함이 평소 우리 아버지가 아빠가 맨날 기타 치고 예배 드리잖아. 근데 아브라함은 맨날 짐승 잡아서 예배 드려서 안 드렸어? 짐승을 잡아서 예배를 드렸다고. 번제 예배 드려서 안 드렸어? 희생 제사 번제 예배를 드렸다고. 근데 물어보잖아, 이삭이. 아버지, 어? 우리가 지금 저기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가는데 희생했을 그 제물은 양은 어디냐 물어보잖아. 짐승이 어디냐 물어보잖아. 그러니까 뭐라 그래? 하나님이 준비하시리라.
아멘.
어? 그 번제 어린 양은 하나님이 준비하시리라. 그래서 여호와 이레야. 준비하신 하나님. 보세요. 그랬는데 갑자기 양은 없고 아빠 할아버지가 은혜야 잘 들어 예은아, 은총이 같은 아들을 할아버지 같은 아버지가 막 끈으로 자기 이삭 목을 막 묶는 거야. 와요. 왜? 왜 칭칭 감어? 불태워서 번제로 예배 드리려고. 그러니까 이삭이 그걸 알았을까 몰랐을까? 알았을까 몰랐을까? 성경에 그런 얘기는 없어. 근데 알았을까 몰랐을까? 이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자기를 생명을 내놓는 거야. 아, 우리 아버지가 평상시에는 양을 잡아서 예배를 드렸는데 오늘 모리아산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시고 나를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려고 하시는구나. 보세요. 이거 이해가 되냐 안 되냐 사모님?
안 돼요.
어떻게 아버지가 아들을 제물로 번제로 바치냐고. 봐봐요. 어? 이해가 돼요 안 돼요?
근데 이삭이 믿음이 있었는 것 같아.
그러니까.
하나님 준비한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나를 죽여도 하나님 그 제물을 준비한다 해서 그걸 믿은 것 같아. 이게 가만히 있었지. 믿고.
아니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포인트는 믿음이라고요. 아브라함이 자기 생명을 내놓은, 마치 예수님이 십자가에 생명 내놓은 것처럼 이삭이 그 번제단 앞에 응? 자기 생명을 내놓는 거야.
아멘.
그래서 생명을 한번 내놓으니까 그 뒤로는 그냥 평탄해.
아멘.
뭐 이런 얘기가 없어. 그냥 아내 한번 뺏길 뻔한 거 빼고는 <laughs> 평탄해. 큰 값을 치른 거지. 은혜야 이해되나? 예은아 이해돼? 하나님 말씀하시면 감당할 수 없는 말씀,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 무조건 순종하는 거야. 그게 믿음이야. 아니 어떻게 하나님 돼가지고 어떻게 아들을 진짜 제물로 바칠 수가 막 따지면 돼. 삿대질하고 따지면 돼, 안 돼? 사람은 그렇게 한다. 이 인본주의, 이 세상의 마귀는 그렇게 한다고. 그러니까 사탄이 원래 천사가 루시엘이 하나님을 찬양할 아름다운 천사였는데 하나님의 그 보좌를 탐해가지고 도전을 하잖아. 그 보좌에 앉겠다고, 경배를 받겠다고, 하나님같이 비기겠다고. 말이 돼? 말이 돼, 안 돼? 그래서 다 자기 자리가 있고, 천사의 자리가 있고 성부의 자리가 있고 예수님의 자리가 있고 성령의 자리가 있고 연합의 자리가 있고 삼위일체의 자리가 있고 다 하나님과 피조물들의 자리가 있는 거예요. 그 자리를 이탈하거나 도전하는 것이 바로 타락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너무 중요한 말씀. 하나님 말씀하시면 이해가 되든 안 되든 무조건 순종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지금 이 믿음 히브리 11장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부터 예수님까지 또 지금까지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생명 내놓고 믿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렇고 그 안에 모든 믿음 선배들이 생명 걸고 이삭도 자기 몸을 내놓는 거야. 우리 아버지가 미쳤네. 나를 막 끈으로 양 잡아 양 묶듯이 똑같이 나한테 묶고 있네. 그러면 이 묶을 때 반항하고 도망갈 수도 있잖아. 근데 가만히 있는 거야. 마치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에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어린 양처럼 아무 말도 안 하시고 그냥 제물로 못 박히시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것처럼 하나님 말씀하시면 이해가 되든 안 되든 감당이 되든 안 되든 오직 믿음으로 순종을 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20절 믿음으로 이삭은 야곱과 에서의 장래에 대하여 축복해 주었습니다. 자 보세요. 믿음으로 야곱도 축복하고 에서도 축복을 했는데 이거는 이삭의 관점이야. 이삭이 믿음으로 두 아들인데 야곱도 축복하고 에서 축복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에서가 태어나기 전부터 에서를 하나님이 유기, 버린 자식으로 이렇게 선택 안 하시고 유기하시고 야곱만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어요. 택자로, 자녀로, 예수님 혈통으로 이렇게 세워주셨는데 이제 믿음으로 이삭은 두 아들에게 축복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축복을 해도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작정하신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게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내 뜻과 내 계획대로 축복을 하던 계획을 잡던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성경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누구에게 축복하시고 누구에게 저주하시고 누구를 선하다 하시고 누구에게 악하다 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저주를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잘 쳐다봐야 돼요. 우리가 막 내가 좋다고 축복하고 내가 싫다고 저주하고 이건 아니고 이거는 아무 적용이 안 되는 거야. 근데 하나님께 작정하신 마치 야곱과 에서처럼 있을 때 하나님이 야곱은 태어나기 전부터 선과 악을 행하기 전부터 아예 야곱을 사랑하시고 에서를 미워했다. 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버린 자식에 관해서는 깔끔하게 마음을 두어서 안 됩니다. 21절 믿음으로 야곱은 딱 나오잖아. 또 왜 야곱이 나올까? 야곱이 믿음의 아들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그 다음에 넷째 아들 유다 지파에서. 자 보세요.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야곱이 죽을 때 요셉의 아들들을 하나하나 축복해 주었고 부인 4명의 12아들이 있었죠. 12지파 한 명씩 한 명씩 축복해 주었고 또한 그 지팡이를 의지하여 하나님께 경배를 드렸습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죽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빠져나갈 것을 출애굽할 것을 말하고, 야, 미리 말을 했네. 믿음으로 요셉이 죽을 때, 응? 요셉이 죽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빠져나가 출애굽할 것을 말하고 또한 자기 뼈를 가나안 땅에 묻도록 지시했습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미리 말씀 알려주지 않으면 모르는 거야. 근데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 후손들은 어떻게 한다? 출애굽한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하나님을 경배할 예배하는 땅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실 거다 라고 뭐 할 때? 죽을 때 유언을 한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한테는 다 감춰놓은 것이 아니라 다 열어서 말씀해 주세요. 앞으로 반드시 속히 될 일을 말씀하시고 우리는 이해가 되든 안 되든 그 말씀에 순종하면 됩니다. 너무 너무 놀라운 것은 우리가 돈이 있을 때마다 100만 원씩 이렇게 대출됐던 수익이 났던 돈이 있을 때마다 진짜예요. 뭐 남아서 선교비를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는데 하나님께서 아빠 마음에 성령의 감동을 주시는 것은 이제 저보고 가라는 거죠. 내 마음에 그래. 성이 안 차. 그냥 인도 선교사, 러시아 선교사, 우크라이나 선교사, 뭐 중국 선교사, 그 나라별로 선교사가 한 명씩 있긴 있는데 거기서 우리가 여기서 목회하듯이 그렇게 목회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캐리가 만들어. 전도하고 설교해라. 예수님의 존재를, 복음을, 생명을 전파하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지금 드는 생각은 뭐니 이렇게 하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후 첫 번째 스타트야, 시온교회가. 이건 내가 상상도 못한 일이야. 근데 솔직히 나는 이런 사람의 교회에게 교회에서 도움받는 건 난 솔직히 기쁘지가 않더라고. 나는 그냥 오직 예수님이 기도해 주시고 예수님이 지원해 주시고 예수님이 후원해 주시면 이게 가장 기뻤어. 근데 시온교회 목사님이 이제 막 너무 성령의 은혜를 감동을 받고 막 우시면서 <laughs> 이제 당이 열 필요도 없고 그냥 우리 교회 이제 선교비를 지원하겠다고 딱 선포를 해버리시는 거야. 성도들 앞에서 그냥. 그래서 근데 마음에 두 가지 마음이 드는 거야. 그때는 별로 기쁘지가 않았어. 아, 이거는 정말 예수님 한 번만으로 되는데 뭐 다른 교회들이 안 도와줘도 되는데 그런 마음이 있었어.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하는 거 뭐냐면, 아, 때가 됐다. 내가 얘기했잖아요. 복음과 일꾼과 물질과 성령의 불이 필요하다고. 근데 드디어 이제 연합, 자꾸 연합, 선교할 수 있는, 갈 수 있는 연합 교회를 물질과 기도의 부대와 이 사람들 붙여주시잖아. 그래서 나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은 선교사들한테 다 숙제 내줄 거야. 4,300 원주민이 어느 나라에 어느 그 부족 이름을 다 쓰라고, 주소를 다 쓰라고 할 거야.
어느 지역에 어떻게 할 수 있는 진짜로 그걸 연구를 세계 선교센터 연구를 센터를 못 만들지언정 자료를 수집을 해야 중요한 거야. 정보 자료를 수집해가지고 그걸 줄을 세워서 브리핑을 하는 거지. 하나님의 분부요 하나님의 뜻인데 여기에 일꾼과 물질과 할렐루야 기도와 성령의 불 받은 성령의 불 받지 않은 사람 못 가. 알겠지? 말씀과 복음이 확실하고 성령의 능력을 받은 사람들을 착하고 믿음 있고 착한 사람. 그렇게 해가지고 줄 서서 그러면 갈까 안 갈까? 내가 이 피드백 느껴보니까 돈은 있고 예산은 있고 선교비가 있는데 어디를 후원하고 어떻게 선교를 해야 될지 모르고 있는 거야. 내가 가만히 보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계속 이제 우리가 정보를 수집해가지고 각 나라와 원주민들과 주소와 그지? 그 다음에 그 갈 수 있는 길이 비행기고 배고 어떤 루트를 다 준비해놔가지고 교회 세울 수 있는 GMP 조사해가지고 뭐가 필요한지 성경 번역도 그렇고 길도 그렇고 지하수도 각 팀 그러니까 재능 기부하는 거야. 건축이면 건축, 영상이면 영상, 농부면 농부, 응? 그죠? 그걸 다 뭐 그렇게 해가지고 진짜 한 그 교회가 대한민국을 중심으로 이 전 세계 교회 연합해가지고 그렇게 선교를 나가면은 주님 빨리 오실 것 같아요. 난 너무 기뻐. 막 난 여기에 지금 마음에 막 성령의 감동을 받고 막 기뻐하고 있어요. 내가 그냥 상상 하나님 말씀하신 거 어떻게 이렇게 작고 약한 우리가 어떻게 세계 선교라고 하는 일을 시작할 수 있을까? 근데 주님이 분부했고 우리가 믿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하겠습니다. 하고 덤볐는데 지금 하나님 100억대 사업장을 주시고 지금 자력과 선교를 갈 수 있는 길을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첫 교회가 나타났어요. 선교지에 따라가겠다고 하는 종들은 많은데 교회는 많은데 직접 후원을 하겠다는 교회가 처음 나타났다. 이건 내가 기도하지 않았던 거야. 그냥 복음과 일꾼과 물질과 성령 불을 내려달라고 기도만 했는데 정말 시온교회가 우리 교회한테 선교비를 앞으로 지원하겠다고 딱 선포한 거야. 이건 하나님이 하신 것이지. 그리고 내가 여기에 힘을 얻어서 정말 그 정보력을 모아서 기도하고 하면 얼마나 신나는 일을 하겠냐. 그래 안 그래?
어, 하지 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고 믿음으로 주의 분부하신 너희는 온 천하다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주의 말씀을 받았사오니 그 말씀에 충성할 수 있는 교회를 보내주시고 연합시켜 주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천천히고 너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어, 언니는 저거 큰 저거 커.